된장이 둥둥 떠 있습니다. 상당히 맛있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정읍아방입니다. 오늘은 이 손질된 냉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제 냉이를 캐서 바로 점심에 냉이 된장국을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일이 많아져 가지고 끓여 먹지를 못했습니다. 천둥이 집을 <laughs> 청소한다고 시간이 은근히 많이 걸리더라고요. 대충 때우고 지금은 못할 것 같으니까 어젯밤에 냉이를 일단 깨끗이 씻어 가지고 물에 찬물에 담가 두었습니다. 그죠? 흙 좀 빠지라고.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손질까지 깨끗하게 마쳤습니다. 이 준비한 것은 냉, 냉이 된장국을 끓이기 위해서 쌀뜨물과 그 다음에 본 재료인 이 냉이. 그런데 냉이라 하면은 거의 봄의 전령사죠. 그래도 그리고 냉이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듣는 게 이 춘곤증입니다. 일단 냉이가 춘곤증에는 가장 좋다고 합니다. 다들 이 구독자님들은 많이 느끼, 느끼셨을 거예요. 봄만 되면 꾸벅꾸벅 졸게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봄이 되면은 춘곤증 예방을 위해서도 냉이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. 특히나 냉이에는 비타민 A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장과 위에도 좋고 특히 간의 해독작용을 돕는다고 합니다. 참 좋은 게 많죠. 그러니까 간으로 들어오게 되면 눈을 맑게 해준다는 기록이 있답니다. 저 눈 안 좋아요, 상당히. 그래서 저는 필히 먹어야 하는 채소입니다. 저 눈 무지 안 좋아가지고. 다음에는 이 소변이 자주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만큼 이뇨작용이 특별하다고 하는데요.
이 냉이에는 이 콜린 성분이라는 게 있답니다. 그래서 간염이나 간경화, 그 다음에 간 기능이 좋아져 가지고 이 피로감이 많이 줄어든다고 해요. 보자면 이 냉이 무침이나 그리고 제가 자주 해먹는 냉이 된장국, 그 특별하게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. 아, 제가 아직 정보가 부족해서 가장 큰 이유기도 합니다. 제가 잘 몰라요. 이런 된장국이나 끓여 먹어봤지 그 외에는 특별히 해먹어본 경험이 없습니다. 이제 요리를 할 생각입니다. 뭐 특별하게 들어갈 거는 없어요. 이 당, 지금 있는 이 두 재료, 냉이와 그 다음에 모든 요리에 감칠맛을 더 높게 해주니까요. 저는 많이 사용합니다. 뭐 시골에서 뭐 특별한 육수를 또 만들기도 그렇고요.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이 쌀뜨물입니다. 그리고 맛있는 된장, 이 숙성이 좀 돼가지고 나름 맛있습니다. 원래는 두부를 넣어서 끓이려고 했는데 어제 옥구 읍내에 나갔는데 다른 일을 보느라고 또 두부 사오는 걸 깜빡 잊어먹었어요. 그래서 두부는 빼고 그냥 냉이 된장국을 끓여볼 생각입니다. 일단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준비가 다 돼서 이제 쌀뜨물을 먼저 끓이고 있습니다. 일단 가장 준비된 게 냉이, 쌀뜨물, 그다음 가장 맛있는 된장, 그다음 대파입니다. 좀 본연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이 네 가지만 넣고 있습니다. 더 이상 넣지는 않고요. 일단 쌀뜨물을 끓여 보겠습니다. 잠시 후에. 쌀뜨물에 이 두 숟가락 된장을 풀고요. 이제 끓이고 있는데요. 이제 끓고 있으니까 이제 냉이를 넣어 보겠습니다.
저는 특별한 걸 넣지는 않아요. 그냥 집에, 주변에서 흔하게 있는 것들 위주로 넣는 거지 복잡한 건 잘 안 넣습니다. 고춧가루 넣는 분이 계시던데 저는 그냥 먹는 걸 좋아해 가지고요. 마지막으로 이 대파하고 마늘이 준비되어 있어요. 이 풋마늘을 저는 잘라서 대파 넣을 때 같이 넣습니다. 이제 끓고 있는데요. 밥 다 됐다는 소리가 지금 들리네요. 진짜 점심 먹게 생겼네요. 아침밥이 아니라. 이제 이것도 넣어보겠습니다. 하, 맛있네요. 향이 확 올라오네. 내향이요. 이제 한 소끔 더 끓이겠습니다. 냉이 냉, 된장국이 다 됐습니다. 보글보글 끓고 있죠. 향이 좋네요, 아주. 오늘 점심은 냉이 된장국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